조선 후기의 대표적 실학자 연암 박지원 1737만 1805은 시대를 꿰뚫는 통찰력과 강렬한 문장으로 한국 사상사의 흐름을 바꾼 인물입니다. 그가 남긴 명언 가운데 오늘날까지도 깊은 울림을 주는 말이 있습니다. 실용이 없는 학문은 공허하다. 이 말은 당시 조선 사회의 문제를 직격한 선언이었습니다. 당시 유학자들은 형식적인 성리학에만 매달리며 현실의 민생과는 동떨어진 학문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백성은 굶주리는데 학자들은 탁상공론만 이어가던 시대. 박지원은 그런 풍토를 비판하며 학문은 반드시 백성의 삶을 이롭게 하는 데 쓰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지원은 북학파의 중심 인물로 청나라를 직접 방문해 선진 문물과 기술을 눈으로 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를 토대로 실용적 개혁을 주장했습니다. 단순히 책 속 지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농업상업 기술을 발전시켜 국가의 부강을 이끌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철학이었습니다. 실용이 없는 학문은 백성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공허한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의 사상은 단순한 지적 도발이 아니라 조선 사회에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그의 저서 열하일기는 청나라의 풍부한 기술과 문화를 기록하며 실용적 학문의 중요성을 설파한 대표작입니다. 그는 선진 문물을 수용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학문은 나라와 백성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는 실학의 본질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박지원의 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학문이나 연구가 사회와 동떨어져 있다면 그것은 공허한 지적 유희일 뿐입니다. 지식은 사람을 이롭게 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때 비로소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실용 없는 학문은 공허하다는 명언은 우리에게 지식의 목적과 책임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